안녕하세요. 힘찬병원 이정훈입니다.
안녕하세요. 힘찬병원 윤기성입니다.
안녕하세요. 힘찬병원 김태현입니다.
네, 오늘은 운전을 많이 하다 보면은 여러 가지 통증이나 질환 이런 것들이 생길 수 있고요. 어떤 사고가 났을 때 어, 나타나는 문제들도 있는데 그런 것들에 대해서 좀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실제로 이제 진료를 보시면서 이런 환자들을 좀 보실 것 같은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음, 목이나 허리 쪽 통증으로 내원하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운수업, 뭐 화물이라든지 버스, 택시 같은데 어, 업종에 종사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이 오십니다.
네.
그래서 실질적으로 좀 찾아보면 버스 노동자 같은 경우 척추질환 발생이 일반인에 비해서 아주 높은 발생률을 보인다고 하는데, 뭐 외국 문헌에 따르면 원인으로 전신 진동을 일으키고 또 운전 자체가 또 척추의 불편한 자세 등을 오랫동안 유지해야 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척추질환을 많이 일으킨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저희 나라에서 버스 노동자 어, 대상으로 건강 실태 관리 조사를 했더니 주 삼 회 이상 통증을 호소하시는 분들이 사십 퍼센트 이상, 뭐 택시 운전기사 같은 경우에는 열 명 중에 아홉 분들이 요통이라든지 아니면 엑스레이상에서 어떤 척추 질환이 나타나는 등의 문제점을 어, 갖고 있다고 하시고요. 그래서 그런 분들한테 항상 제가 말씀드리는 게 어, 적어도 한 시간 이내에는 꼭 일어나셔서 스트레칭이라든지 주위를 이렇게 산보한다든지 하시면서 건강관리 해주셔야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 실제로 이제 교통사고를 입고서 오는 환자들을 어, 많이 보는데요. 가볍게 다치는 분들부터 시작해가지고 심하게 다치는 분들도 있는데, 뭐 심하게는 뭐 골절 같은 것도 있는데, 보통 어, 제일 흔한 게 이제 척추 쪽으로 문제가 되는 경우가 많죠.
예, 그런 경미한 손상을 입고 목이나 허리 쪽 통증을 주소로 내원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그거를 예방하기 위해서라도 올바른 자세가 중요하고요.
음,
특히 머리 같은 경우는 헤드레스트에 붙여서 운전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올바른 높이를 설정해서 뒤통수가 헤드레스트에 항상 이렇게 닿아 있게끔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음,
그래야지 충격이나 이런 게 있을 때 목을 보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머리가 떨어져 있으면 뒤로 충격이 뒤쪽에서 후방 충돌했을 때 뒤쪽으로 튕길 수도 있고요.
음.
어, 그럴 경우에는 목뿐만 아니라 머리 쪽까지도 부상 입을 수 있으니까
근데 저는 간혹 이렇게 그 헤드레스트가 여기 목 뒤에 여기 딱 오면은 딱 쏙 오목한 데 쏙 들어가면 아, 편하다 이렇게 갈 때도 좀 있거든요.
아, 위험합니다.
근데 사실 그런 거 좀 위험하죠, 사고 갈 때.
예, 목이 과도하게 뒤로 젖힐 수가 있기 때문에 삼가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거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곧 있으면 구정, 신정 이렇게 되면서 장거리 운전 많이 하실 텐데 모두들 운전하실 때 좀 건강하게 운전할 수 있도록 건강한 운전 자세, 바른 운전 자세 있으면 좀 한번 소개 좀 시켜주시겠습니까?
먼저 이제 시트 등받이 각도가 있지 않습니까? 이게 대략적으로 한 백 도에서 백십 도, 운전대와 이 시트 사이 거리, 이 어깨가 이제 뒤에 딱 붙었을 때 팔꿈치가 좀 편안하게 좀 구부려지는 자세에서 어, 잡을 수 있는 그 정도 거리가 적, 적당하다고 하고요. 브레이크 페달을 꽉 밟았을 때 이 무릎이 다 펴지지 않는 그 정도가 이제 딱 좋다고 하고요.
허리도 보면은 이 엉덩이 있는 부위가 뒤에 이렇게 딱 대이지 않고 사실은 이렇게 말아서 하시는 분들도 있고 엉덩이를 약간 앞쪽으로 빼시는 분뿐만 아니라 또 요즘 나오는 자동차는 뒤에 볼스터라고 그래가지고 뒤에 이렇게 요추 부위에
예, 예. 예, 예. 예.
공기를 넣어가지고 이렇게 밀어주거나 이런 것도 있지 않습니까?
어, 원장님 상당히 좋은 차를 타시네요. <laughs> 좋은 차가 아니더라도 그런 기능들이 선택사항으로도 또 많이 나오고 있고 한데, 약간 허리를 지지해주는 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그런 걸 하는 게, 음,
그래서 그거는 꼭 운전할 때뿐만 아니라 저희가 이제 장시간 앉아서 작업하거나 그럴 때도 허리 건강을 위해서는 허리 뒤로 이렇게 밀착해서 지지대에 허리 오목한 부분이 딱 이렇게 맞닿아 있는 게 중요합니다.
음, 앉아있거나, 음, 음,
그래야지 하-, 체중을 분산시켜서 허리에 요추에 실린 압력을 좀 낮춰주는 효과가 있거든요. 그래서 각도도 구십 도로 세우는 것보다 약간 눕혀서 등을 전체적으로 허리까지 지지해 줄 수 있게끔 하시는 게 좋고, 원장님 좀 좋은 차가 아니신 분들은 이제 거기 <laughs> 간단한 보조기구 같은 거를 넣어서 이렇게 지지해 주면은 상당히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약간 뒤로, 음, 음, 네, 네, 네,
그래서 그런 것들도 활용할 수가 있, 있고요.
네. 저는 아무래도 이제 무릎을 많이 보니까 환자들 중에서 택시나 아니면 트럭 같은 걸 장시간 버스 같은 거 운전하시는 분들 보면 무릎이 아프다고 하시는 분들 많고 특히 무릎이 시리다고 얘기하시는 분들 많은데 무릎을 구부리게 되면 그 위에 슬개골이라고 조그만 그 뼈가 있거든요. 그게 무릎을 구부렸을 때 압력이 더 커집니다. 그래서 그런 자세를 오랫동안 하고 있으면 거기에 있는 연골들이 오랫동안 닿으면서 좀 약해지거나 연골 연화증 같은 그런 증상이 생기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우리가 무릎을 다 핀 상태에서는 운전할 수 없기 때문에 다리를 번갈아 가면서 좀 펴주고 구부렸다 펴졌다 하는 것들을 하는 게 필요하고요. 실제로 교통사고가 날 경우에 무릎 쪽에 대한 손상이 있는 경우가 꽤 많이 있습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운전을 너무 이렇게 가까이, 특히 이제 여자분들이나 이런 분들 보면 핸들이나 이 의자를 너무 가까이 대고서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사고가 순간적으로 나면 가던 가속도 때문에 이 무릎이 앞에 있는 대시보드에 딱 부딪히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대시보드 손상이라고 해서 무릎 앞쪽에 있는 슬개골이 깨지거나 무릎 안에 있는 인대가 끊어지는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김태현 선생님이 얘기한 것처럼 거리를 두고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이제 사실 아까 말씀해주신 연골연화증을 저는 좀 경험을 해본 적이 있는데요.
음.
어, 이제 군의관 때 이제 영덕에서 군 생활을 했었는데 서울과 영덕이 좀 거리가 멀다 보니까 장시간 좀 운전할 기회가 좀 많이 있었습니다.
음.
근데 이게 운전을 하다 보니까 갑자기 왼쪽 무릎이 이 통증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게 내가 뭐 특별히 다친 것도 없었는데 왜 이렇게 아플까 해서 그냥 고민하고 좀 지나갔던 적이 있었는데, 그리고 이제 나중에 이제 제가 정형외과 레지던트를 하게 되면서 그때 이제 무릎 교수님한테 한번 여쭤봤었죠.
음. 음. 음.
그게 이제 그때 교수님께서 아, 그건 연골연화증인 것 같다 이렇게 설명을 해주신 적이 있었습니다.
음.
그래서 이런 환자분들이 있으면 앞으로 이제 좀 잘 설명을 해드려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어, 저도 사실은 그런 얘기를 많이 들었거든요. 어머니, 부모님이나 이런 어르신, 주위 어르신들도 운동한, 운전하다 보면 무릎이 시리다 해서 저는
음. 네, 싫죠.
네.
음.
잘 몰라서 어, 그럼 어머니 히터 끄고 하세요.
음.
<laughs> 아, 그게 아니고 저도 이제 알았습니다.
<laughs> 아, 예.
연골연화증 때문에
그리고 또 한 가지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우리가 이제 차량 같은 경우는 사실 기성품이지 않습니까? 이게 차량 시트가 본인 체형에서 딱 맞춰서 나오는 건 아니기 때문에 어, 본인에게 잘 맞는 시트 포지션을 좀 찾아가는 과정, 과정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근데 차를 처음에 이제 좀 사고 나서 일정 기간 타고 나게 되면 이게 본인이 딱 설정해 놓은 그 각도를 잘 바꾸지 않게 되거든요. 근데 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타다 보면 뭔가 조금씩 불편하고 뭔가 조금씩 불편하고 이런 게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그때그때마다 조금씩 바꿔주는 게 있는데, 이거를 좀 찾아보니까 이 실제로 독일의 한 레이싱 선수께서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이 자신의 신체에 어, 맞추기 위해서 조금의 수정도 주저하지 마라. 뭐 그런 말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뭔가 조금씩 불편한 게 생기면 그거를 좀 해결을 해주는 게 이 운전 습관이라든지 자세 교정에 도움이 좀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연말 연시 되고 어, 곧 있으면 장거리 운전 많이 준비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장거리 운전하시기 전에 차도 물론 잘 정비해야겠지만 본인 몸도 잘 정비하시고 준비하셔서 안전한 운전 생활 습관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립니다.